소리를 콧노래 할 때처럼 뭐 힘을 다 빼고 코에서 바로 소리를 내보낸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 에이. 자, 아, 목구멍 열어주셔야 아랫배에서부터 숨을 쉬어서 소리가 이 올라오면서 목에 걸리지 않겠죠. 닫아버리면 목에 걸려서 소리가 안 나오는 거예요. 목이 아프게 되고 고음 불가가 되는 거고요. 나는 이게 아니에요. 코로 나, 아 벌려줘야 되니까 나는 떠나고 싶다. 바로 아 열어줘야 되겠죠. 떠나고 싶다. 이름 모를 머나먼 곳에 나는 떠나고 싶다. 이름 모를 음, 음, 빠르게 음, 이름 뭐 이런 게 아니에요. 이름 모를 를이 또 윗니에 붙었죠. 혀만. 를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혀만 윗니에 붙었다가 떨어졌다는 겁니다. 이름 모를 머나 아 벌려야죠. 머나먼 곳에 세 세 세 강하게 넣어야 될 부분에 모음을 넣어서 빠르게 표현을 해주는 거예요. 아, 아, 아무런 약속 없이 떠나고픈 마음, 마음 따라 나는까지 이어주셔야 돼요. 마디가 넘어갔다 해서 따로 하시면 안 됩니다. 쉼표는 있지만 숨표는 따로 없어요. 마디마디에 숨을 쉬고 또 곡, 이런 노래는 또 슬프잖아요. 이렇게 슬픈 발라드 곡은 공기 반 소리 반 그냥 혼잣말처럼 말할 때처럼 그냥 하면 된다는 거예요. 가끔씩 감정 표현을 하기 위해서 목에 살짝 걸어줄 때도 있어요. 노래에 따라서 떠나고 싶단 말이에요. 그럴 땐 아무런 약속 없이 시도 잘못하면 없이 표시 안 나게 살짝 코로 들어 올린다 생각 안 하면 음이 또 떨어집니다. 목으로도 소리가 나지만 음까지 떨어지는 거예요. 아무런 약속 없이 떠나고픈 마음 따라 나는 따라 나는 자, 라까지 아까지 살짝 들어 올려주시면은 따라하고 나는이 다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강약의 그 표현이 모음을 이용을 해서 또는 공기를 빼면서 나는 떠나고 싶다.
이름 모를 머나먼 곳에 아무런 약속 없이 떠나고픈 마음 따라 나는 가고 싶다. 나는 떠나가야 해. 여기도 나는 물죠? 아, 혀를 윗니로 붙여서 나로, 너 이게 아니에요. 크게 큰 소리를 낼 때는 그만큼의 입을 크게 벌리지만 저음이기 때문에 많이 벌리진 않아요. 그렇지만 아라는 발음을 확실히 내주셔야 되죠. 벌려주셔야 되죠. 나는 떠나가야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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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그 자리에서 가슴에 숨, 에라고 써있지만 숨에죠. 가슴에. 가스, 가스, 가스가 되죠. 가스. 뒤에 시옷 받침이 있어서 스를 내기 위해서 이미 자, 가는 십육 분음표예요. 스를 내기 위해서 혀가 윗니로 바로 붙으면서 가스처럼 됩니다. 가스 이래 소리가 안 떨어지죠. 지금 혀가 소리가 밑으로 떨어지지 않게 해준다 그랬죠. 가슴에 그리움 갖고서 모음을 이용을 해서 강약을 표현하기도 하고 소리를 코로 올려주는 그 역할을 하기도 한다 그랬죠. 그런데 음악이 나오면 박자를 맞추기 바빠서 연습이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지금 제가 음악이 없이 하는 것처럼 따라 해보시는 거예요. 나는 떠나가야 해. 가슴에 그리움 갖고서 이제는 두 번 다시. 자, 이 아까 아, 에, 이 옆으로 스마일 되게 벌려주지 않으면 이제는 목으로 이렇게 두 번 다시 이렇게 된다 그랬죠. 소리도 안 듣기도 안 좋지만 가끔씩 음이 떨어집니다. 그러면 또 본의 아니게 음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예요. 젓가락을 물고 한번 연습하는 것도 많이 도움이 돼요. 똑같은 얘기예요. 젓가락을 물지 않은 상태에서 하는 방법을 제가 지금 알려드리고 있는 거예요.
코에서 시작하죠. 스마일. 왜 자꾸 스마일 하라고 하-, 이쁘게 보이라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광대뼈가 올라가, 축혀 올라가요. 그러면서 사이가 벌어지는 거죠. 턱만 내리면 이 이렇게 됩니다. 목에 걸려요. 소리가. 이제는 두 번 다시 가슴 아픔 몹쓸 곳에 나는 떠나야 해. 여기도 해, 이거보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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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까지, 에까지 내줘야 확실하게 열리는 겁니다. 그래야 노래가 더 강약 표현이 확실하게 되고 노래를 더 잘하게 들리는 거죠. 잘하게 되는 거죠. 이제는 두 번 다시 가슴 아픔 몹쓸 곳에 나는 떠나야 해. 열어줘야 된다겠죠? 스마일. 나를 떠나갔니 떠나갔니 이거예요. 여기서 또 떠나간 님의 이렇게 하신다고 목으로 또 내리기 쉽거든요. 유의하셔야 돼요. 그러 입술만 끝에 러도 계속 열어준 상태에서 살짝 모아주죠. 끝에만 살짝. 그렇게 떠날 순 없지만 다시 자 스마일 다시 돌아온단 말 없이 자 다시 돌아온단 말 없이 차마 떠나가리라 떠나가리라. 자 차마 다시 또 떠나 떠에 강하게 또 해줘야 되고 가리라 해서 또 가에 또 강을 표현해줘야 노래 맛이 나죠. 나를 떠나간 님의 맘처럼 그렇게 떠날 순 없지만 다시 돌아온단 말 없이 차마 떠나가리라. 사랑도 이거보다 사랑도 이별도 공기를 빼고 기본적인 발음은 똑같아요. 사, 사, 빠르게 표시 안 나게 사랑도 사랑도 이별도 모두 다 모두 모두 다 이러면 왠지 모르게 맛이 덜해요. 국어책 같아요. 모두 다 지난 얘긴걸. 음악을 틀고 연습하지 마시고 그냥 말하듯이 힘을 빼고 흥얼흥얼 코에서 소리 난다 생각하시고 뭐, 뭐, 모두 다 지난 얘긴걸 예 빨리 넣었어요. 지금도 그런 걸 들어 올리면서 연습을 해보시는 거예요. 이게 또 모음을 넣으라겠다 해서 뽕처럼 또 굴리면 안 되는 겁니다. 아주 조금 아주 미세한 차이로 뽕이 됐다가 아, 뽕, 트롯이 됐다가. 자, 발라드는 절대 굴려서는 안 돼요. 지나간 날들, 지, 지나간에서 지, 날들에서 날. 한 단어가 끊기면서 다른 단어가 시작되는 첫 발음에 살짝살짝 모음을 넣어주는 거예요. 지나간 날, 공기도 빼면서 지나간 날들
묻어두고 묻어두고 무, 두 이런 식으로 모음을 넣어서 강을 표현을 하는 건데, 제가 지금 여러분의 이해를 돕고자 느리게 해드리고 있으니 실제로 노래를 부르실 때는 표시 안 나게 빠르게 넣어주셔야 되겠죠.
떠나가야지. 사랑도 이별도 모두 다 지난 얘긴걸. 지나간 날들 묻어두고 떠나가야지.